네, 안녕하세요. 에이치케이와이입니다. 제가 오늘 한번 이렇게 키위 선을 그려볼 건데, 되게 샀거든요. 선을 그리려고. 어머, 이게 되게 얇아요. 보이시죠? 되게 얇은 거 샀거든요. 그런데 제가 지금 물이, 아이고, 물이 어디다 놨더라? 여기다 제가 원래 쓰던 약통 물이 있는데 여기다가 하고, 좀 섞을 판, 섞을 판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찍을 판이 필요한데, 제가 원래 파레, 팔레트로 하려고 했는데 그냥 그 섞을 판에다 할게요. 섞을 판은 좀 큰 거 없나? 큰 거. 종이가 어디 갔지? 요 근처에 놨는데 제가 지금 좀 산만해가지고 어디다 놨지? 좀 되게 얇은 거 샀어요. 판을, 아니면 그냥 여기 한 색에다가 그냥 팔레트에다, 아, 어떡하지? 그냥 근데 물 솔직히 안 필요할 것 같은데 팔레트에다 하는 게 낫겠죠? 그냥 팔레트를 가지고 올게요, 제가. 아, 팔레트가 좀 더러운 거밖에 없는데. 지금 팔레트가 좀 더러운 거밖에 없어서 좀 그냥 여기 물통 그런 거 놓는 건데 여기에다가 할게요. 검정색을. 근데 그렇게 많이 할 건 아닐 것 같은데. 어머, 이렇게 두 개만 찍어도 확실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묻었다. 예. 물을 좀 이따 뭐 필요할 때 한 방울만 나온다. 제가 좀 붓 갖다가 그리긴 처음이어가지고. 어머.
하, 너무 얇나? 어머, 망쳤다. 좀 연습용으로 할게요. 아니, 좀 더 굵게 해볼까요? 굵게. 어머. 네, 이렇게 네, 어떻게 할지 정했습니다. 제가 별로 근데 많이 짜진 않았는데. 어, 긴장된다. 좀 씨가 많이 그릴 것, 제가 안 그랬는데 이렇게 됐어요. 손가락에 묻은 게. 오, 긴장. 좀 얇은 붓을 괜히 샀나? 정말 얇은 붓이 집에 있거든요. 근데 좀 괜찮게 하려고. 네, 씨를 이렇게 그렸는데 뭔가 망친 것 같아요. 뭔가 제가 네임펜으로 그리는데 그건 손이 좀, 좀 조용할 거예요. 집중을 하느라. 네, 이렇게. 그래도 이것보단 이게 더 잘 됐는데. 이렇게 한 다음에 물티슈로 좀 따라, 닦아야겠다. 맑은 물티슈. 좀 선을 제가 그렇게 잘 그리는 편이 아니라 저도 인터넷에 보고 좀 따라하는 그런 게 있어요. 어, 손에 묻은 걸 먼저 다 지워야겠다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다른 좀 이쁘게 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더, 있더라고요. 보니까 보시면 헛, 헛. 왜 안 나오지? 그러면 이쑤시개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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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, 어, 심장이, 오, 깜짝 놀랐네. 여기다 물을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, 참. 이거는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. 이렇게 놔야겠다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, 어머, 이거를 좀 이렇게 선 모양을 내더라고요. 이렇게인가? 네, 물이 없나? 버리고 물을, 아, 진짜 놀, 놀 만한 곳을 여기에 부어야겠다 뭐. 하하. 물기를 살짝 빼고 다시 한번 진지하게 좀 키위, 어머, 죄송합니다. 좀 키위가 그렇게 많은, 많이 자르진 않았어요. 왜냐면 지금도 단면이 살짝 안 좋기 때문에. 씨 그릴 장소는 이렇게 남겨두더라고요. 이게 더 괜찮나? 전 잘 모르겠는데.
네, 이렇게 그리면 돼요. 이뻐요? 저는 이렇게 잘, 잘, 볼 줄을 잘 몰라가지고, 뭐, 여기나 이쪽부터. 포스터 물감 할까요? 왜냐면 제가 이 물감이 지금 안 나와가지고. 어, 과연. 오, 괜찮다, 괜찮다. 복구만 하면. 짠! 짠! 오, 되게 시간 오래 걸린다. 몇 개만 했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. 그냥 지루하실 텐데, 이거 보시면서. 전 지금 되게 집중해서 하고 있긴 한데. 이거. 네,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제가 완성된 거는 다음에 꼭 영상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. 이걸 좀 뭐, 딱 이렇게 대고 할 거 없나? 안 뚫릴 만한 하면서. 이거, 이거. 됐다. 네, 여기다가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점 빨리 찍을게요. 좀 십오 분 그 정도쯤 해야 될 것 같은데. 깜짝석점 빨리 찍을게요. 한 개만이라도.
네, 살짝 망쳤는데요. 보시면 살짝 망쳤어요. 이게 뭐지? 아, 점을 좀 끝쪽에 그릴게요. 두 번째 게 훨씬 더 잘 됐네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초점이 잘 맞춰, 맞춰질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자동 그거라 다시면 잠시만 이렇게 잘 되긴 됐는데 초점이 안 맞춰지네요. 초점 맞춰 맞춰줘라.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아 괜히 자동 이어가지고 이렇게 잘 됐다. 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됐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선 그리기, 선이랑 씨 그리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